Backdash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는 프레임에 대해서, 왜 철권에서 프레임에 대해서 왜 중요하냐. 보통 철권에서 중요한 거는 뭐 backdash, 그 다음에 프레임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프레임을 알아야 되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플러스 딜캐와 같이 맞물려요. 딜캐. 그러니까 맞고 때리는 거를 보통 이제 punish, 영어로는 punish. 그러니까 보통 이제 punish라는 게 영어로 이제 practice에서 나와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punish가 뜨죠. 그러면 이게 딜캐에 성공했다라는 거예요. 딜캐. 그러니까 맞고 딜캐를 했다 이건데, 보통 이제 영어로는 punish라 그러는데, 이게 딜캐가 <clears throat> 딜캐랑 프레임이랑 연관이 돼요. 기본적으로 철권에서 가장 빠른 기술은 보통 이제 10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해요. 10프레임. 근데 기본적으로 약간 예외가 있는 게 요시의 요불이 뭐 8프레임, 6프레임이 있는데 그거 빼고 샤오의 9프레임이 있는데 그런 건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공통적으로 가장 빠른 기술을 보통 이제 10프레임 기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철권에서. 그런 거는 보통 이제 원잽, 왼손이 보통 철권에서 가장 빠른 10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에 그 다음에 이제 기본기로 이제 13프레임, 왼어퍼류의 기술을 보통 13프레임, 그리고 하이킥류의 기술을 12, 11, 12라고 얘기해요. 근데 원잽 10프레임, 하이킥 11, 12, 그 다음에 뭐 왼어퍼 13프레임 이렇게 가는데, 보통 이제 프레임적으로 딜캐를 하고 프레임 이득을 이어나간다는 걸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냐면, 여기 보시면 원투를 때리면 플러스 6이라고 나와요. 플러스 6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카운터를 일단 뺄게요. 플러스 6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플러스 6. 그리고 경직이 플러스 13이라는 거는 여기에서 13프레임까지 확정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상대 기술을 맞고 내가 13프레임까지 이득이라는 거는 클라우디로 따지면 뒷무릎이 발동이 13이니까 13까지는 확정, 딜캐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맞고 원투로 딜캐를 한다거나 뭐 12프레임 up to 2 이렇게 딜캐가 돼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보통 이렇게 원투로 딜캐를 하면 플러스 6, 플러스 6이라는 거의 숫자가 보이실 거예요. 지금 플러스 6. 이 플러스 6, 이 플러스 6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딜캐를 했을 때 원투를 했을 때 플러스 6. 이 플러스 6일 때 뭐가 중요하냐면, 이 플러스 6인 만큼 내가 공격 우선권을 갖는 거예요. 플러스 6인 만큼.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원투를 때리고 플러스 6만큼의 이득을 가지고 같은 기술을 쓰더라도 내가 이긴다는 얘기예요. 플러스 6만큼 상대가 같은 기술을 쓰더라도, 예를 들어서 내가 원투를 때렸다. 원투를 때리고 여기서 컷킥을 발동을 시키면 어떻게 되냐? 내가 이겨요. 왜냐? 플러스 6인 만큼 같은 15프레임 기술을 쓰면 플러스 6만큼 이득을 챙겨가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투 때리고 이렇게 이기게 돼요.
이렇게 컷킥을 계속 입력을 해놨죠. 원투 때리고 컷킥. 이렇게 플러스 6만큼 이득인 거기 때문에 제가 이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상대가 컷킥이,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상대가 발동이 느린 컷킥이 아니라 발동이 가장 빠른 원잽을 하면 어떻게 되냐? 그래도 제가 이겨요. 왜냐? 플러스 6인 만큼 약간 숫자 싸움이긴 한데 제가 이렇게 원잽을 입력을 해놓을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 원잽이 나가죠. 근데 여기서 플러스 6이니까 제가 원잽도 이기는 거예요. 왜냐? 잘 계산을 해보세요. 원투가 플러스 6이고 컷킥이 발동이 15예요. 근데 플러스 6만큼 이득이기 때문에 상대가 가장 빠른 원잽을 10프레임 기술을 쓰더라도 내가 1프레임 차이로 컷킥 이기는 거예요. 숫자죠. 왜냐면 플러스 6이고 내가 발동이 15인 기술을 쓰고 상대가 16인 기술, 상대가 10프레임 기술을 쓰더라도 정확히 1프레임 차이로 제가 모든 발동을 다 컷킥 이기게 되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이제 철권에서 말하는 프레임적으로 이기는 기술을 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상대방 입장에서 지르지 마, 개기지 마 이런 표현을 하는데 프레임 이기는 기술을 깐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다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뭐냐, 이런 것도 있어요. 잘 보세요. 원잽, 원잽, 원잽 해볼게요. 근데 원잽을 가드하면 플러스 1입니다. 근데 플러스 1인데 다음 원잽을 내밀면 내가 져요. 왜냐? 당연히 지겠죠. 플러스 같은 가장 빠른 기술을 쓰더라도 상대가 플러스 1이니까 내가 그만큼 가장 빠른 기술을 쓰더라도 지는 거예요. 1프레임 차이로. 이런 거를 알고 가셔야 게임이 쉬워져요. 그렇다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뭐냐, 뭐 예를 들어서 뭐 클라우디오 같은 경우는 횡신 오른발을 맞히면 플러스 6이에요. 이 플러스 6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왜냐, 플러스 6일 때 상대방이 또 컷킥을 입력을 해놓는다. 그러면 똑같이 발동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기상킥을 하더라도 컷킥이 지고, 여기서 짠손을 해도 컷킥이 져요. 모든 발동을 다 씹어요. 모든 발동을. 왜냐? 플러스 6. 플러스 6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여기서 되게 중요해요. 플러스 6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러스 6인데 컷킥 발동은 15프레임이에요. 그러면 상대가 철권에서 가장 빠른 기술은 보통 이제 10프레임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아무리 빠른 기술을 쓰더라도 1프레임 차이로 제가 이기는 거예요. 근데 더 안전하게 기술을 쓸 수 있으면 기원권이라든가 뒷무릎이라든가 이런 기술을 쓰는데 뒷무릎도 마찬가지겠죠. 뒷무릎도 맞추면 플러스 7. 플러스 7인데 이 플러스 7만큼 내가 여유롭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상대는 마이너스 7이 되죠. 이 숫자를 동시에 보셔야 돼요. 내가 플러스 6인데 상대는 마이너스 6이에요. 상대의 기술이 그만큼 마이너스 6만큼 늦게 나가는 거예요. 내가 플러스인 만큼 똑같은 숫자로 상대방은 마이너스가 정립이 되는 겁니다. 뒷무릎도 플러스 7인데 상대는 마이너스 7이죠. 그래서 똑같은 거예요. 내가 플러스인 만큼 그 숫자만큼 상대방도 대신 마이너스를 가져가는 거예요. 대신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컷킥도 마찬가지겠죠. 컷킥도 플러스 13인 만큼 상대도 마이너스 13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더 플러스, 여기서 더 다른 것도 있어요. 사실 여기에서 뭐 어떤 것들이 다른 게 있냐면 뭐 이런 공창감 같은 기술들이 있어요. 이런 공창감 같은 기술들이 있는데 이게 플러스 12가 될 수도 있어요. 사실 이게 플러스 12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제외하고 뭐 가드 가능 기술이라는 게 따로 있긴 해요. 이득이 엄청 커도 가드 가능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상대가 내가 플러스인 만큼 그만큼 상대는 마이너스 프레임을 가져가는 거예요. 보시면 원투를 가드했을 때 저는 마이너스 1이죠. 근데 상대는 플러스 1이에요. 그만큼 플러스 1인 만큼 또 이득을 챙겨가면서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뒷무릎도 마찬가지겠죠. 뒷무릎도 마이너스 4인데 상대는 플러스 4가 돼요. 그러면 플러스 4인 만큼 더 이득을 챙겨가면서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4, 제가 마이너스 4고 플러스 4면 상대는 같은 공격을, 같은 기술을 쓰게 되면 제가 진다라는 얘기예요. 당연하죠. 상대는 플러스 4고 저는 마이너스 4니까. 그리고 상대가 3프레임 정도 느린 기술, 3프레임 느린 기술을 쓰게 되면 여기서 마이너스 4 계속 되죠. 저는 플러스 4. 3프레임 느린 기술을 쓰더라도 상대가 이긴다는 거예요. 왜냐면 1프레임 차이로 상대가 더 빨리 되니까. 플러스 4만큼. 3프레임 차이면 당연히 플러스 1만큼 상대가 더 빠른 공격이 되기 때문에 제가 지게 되겠죠. 플러스 4이니까 3프레임 느린 공격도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4프레임 느린 기술을 쓰게 되면 동시 카운터가 나는 거예요. 여기서. 되게 정직한 게임이고 아는 만큼 이기는 거예요. 자기가 아는 만큼. 그래서 내 캐릭터 알아야 되지만 내 캐릭터 주력 캐릭터의 기술도 알아야겠지만 상대 캐릭터 주력 기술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모르면 맞아야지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거예요. 이걸 제가 클라우디오가 아니라 반대로 레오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레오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딜캐 부분이랑 프레임 그리고 backdash 부분만 말씀을 드렸어요. 잘 보세요. 똑같아요. 원잽 10프레임. 철권에서 가장 빠른 기술을 보통 얘기하면 원잽이라고 얘기해요. 원잽 뭐 짠손 10프레임 똑같죠? 그리고 왼어퍼 13프레임, 하이킥 12, 12. 근데 하이킥이 11프레임짜리 하이킥도 있어요. 11프레임 하이킥이 있고 원잽 10프레임, 왼어퍼 13, 보통 여기서 15가 어퍼라고 얘기를 해요. 뭐 다른 캐릭터 일반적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약간 다른 캐릭터들도 있어요. 특수한 캐릭터들도 있는데 보통 원잽, 하이킥, 왼어퍼, 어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컷킥까지 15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똑같이 가보겠습니다. 제가 잘 보세요. 상대의 컷킥을 막았다. 상대의 컷킥을 막았다. 똑같이 다른 캐릭터도 비교해볼게요. 그리고 컷킥을 막고 잘 보세요. 컷킥을 맞고 13이죠? 원포 딜캐하고 플러스 5. 플러스 5 보이시죠? 그리고 마이너스 13. 13프레임 punish 뜨면서 7. 원포 플러스 5. 그 다음 1, 2 플러스 7. 원포 플러스 5. 근데 원포는 데미지가 더 많고 1, 2는 데미지가 적습니다. 잘 보세요. 잘 보셔야 돼요. 1, 2는 플러스 7, 데미지 18. 원포는 데미지 25 플러스 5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득을 더 챙길 거냐 데미지를 더 중시할 거냐 이건데, 보통 데미지를 중시하겠죠. 플러스 5면 왜 플러스 5가 왜 중요하냐, 플러스 5가 왜 초보자에서 가장 중요한 수치인지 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플러스 5가 왜 중요하냐, 보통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보통 캐릭터는 어퍼류의 기술들이 플러스 15라고 그랬어요. 15. 15. 그러니까 플러스 5가 중요한 거예요. 플러스 5면 상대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내가 플러스 5면 상대는 마이너스 5가 돼요. 그럼 마이너스 5일 때 제가 어퍼를 쓰면 상대가 가장 빠른 10프레임 기술을 쓰더라도 동시 카운터가 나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떻게 되냐? 제가 원잽을 내밀어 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좀 써봐라. 아이고, 이건 더 눌러야겠다. 제가 더 해볼게요. 더 눌러볼게요. 잘 보세요. 이렇게 같이 맞아요. 수치대로 정확히 되죠? 정확히 수치대로 되죠? 잘 보세요. 원포, 어퍼 같이 맞죠? 정확히 수치대로. 왜냐? 원포는 플러스 5, 플러스 5, 상대는 마이너스 5. 근데 어퍼 발동이 15니까 10프레임 기술이랑 같이 동시 맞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당연히 당연한 거예요. 그냥 덧셈 뺄셈이에요. 덧셈 뺄셈. 그래서 원포를 때리고 플러스 5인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원투로 딜캐 해주고 어퍼를 해주면 상대의 발화가 쉽겠죠. 왜냐? 원투는 플러스 7이니까 2프레임 차이로 제가 이기는 거예요. 당연하죠? 당연히. 왜냐면 원투는 플러스 7이고 원포는 플러스 5니까 당연히 상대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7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15프레임 기술을 쓰더라도 2프레임 차이로 제가 이기는 거예요. 당연하죠? 당연한 거예요. 맞죠? 그래서 플러스 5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플러스 5. 그래서 이런 이득을 바탕으로 이어나가는 거예요. 왼어퍼도 플러스 7. 그렇다는 얘기는 왼어퍼를 마치고 내가 여기서 어퍼를 하면 상대가 원잽을 내밀어도 제가 이긴다는 거예요. 더 안전하게 왼어퍼 해도 되고. 근데 어퍼는 막히면 기본적으로 딜캐가 있습니다. 어퍼나 컷킥류는 대부분 딜캐가 있어요. 없는 캐릭터들도 존재하긴 하는데 대부분 어퍼나 컷킥은 막히고 딜캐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플러스인 만큼 상대가 마이너스를 가져가고 그 플러스를 바탕으로 내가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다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원포를 깔고 상대가 내가 어퍼를 깔면 상대가 계속 맞게 되면 당연히 발악을 안 하겠죠. 그러면 이걸 깔아놓고 이렇게 하단을 쓸 수도 있는 거고 다시 중단을 쓸 수 있는 거고 여기서 타이밍을 꼬아서 전소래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프레임 이득을 바탕으로 초보자분들은 항상 이득을 바탕으로 상대의 발악을 못하게 보통 원포를 때리고 어퍼를 깔아놓는 거예요. 플러스 5를 바탕으로 플러스 7, 5, 7 이렇게 되면 어퍼를 깔고 상대의 발악을 못하게 막아놓고 그 다음에 하단을 이렇게 깔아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자장이라는 기술도 플러스 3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가장 그나마 안전한 게 왼어퍼가 되겠죠. 왜냐면 원잽을 내밀어도 동시 히트예요. 왜냐면 왼어퍼는 13이니까 플러스 3, 상대는 마이너스 3. 그러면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왼어퍼를 내밀면 원잽이랑 같이 맞는다는 얘기예요. 중단이면서. 이렇게 안전하게 깔아놓고 그 다음에 상대가 아무것도 발악을 안 하면 이렇게 한 번 더 할 수 있고 이렇게 심리를 굴릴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겠죠, 여러분들? 형님들 이해되시면 숫자 1을 써주세요. 숫자 1 아니면 9화를 해주셔도 되고 아무거나 해주셔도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형님들? 이거에 대해서 철권의 기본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공부를 하셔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예. 이거는 롤로 따져도 상대 스킬이 뭔지, 그리고 용을 먹었을 때 효과가 뭔지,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뭐 버프 위치가 어딘지 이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무조건 알아야 게임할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backdash, 이런 딜캐의 바탕이에요. 상대의 기술을 받고 내가 딜캐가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막혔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이 기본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피스.